아, 우리 매입 팀장 펠라고?
아, 그렇죠.
아, 그래. 평상시에 쌓인 게 많아가지고 펠라 그러는구나.
그죠. 이제 일과 끝나고 이제 친구 대 친구일 때
네가 끝나면 친구니까.
어.
정리 한번 하려고 각 보고 있습니다.
나중에 정리할 때 얘기해줘.
네. <laughs>
<laughs> 내가 심판 볼게.
알겠습니다.
<laughs> 차 있어 여기? 자, 이제 우리가 타고 다닐 차. 자, 이제 또 첫 번째 레슨을 시작해보자.
첫 번째 레슨.
<laughs> 이건 첫 번째 레슨.
창원을 바로 가기.
이제 우린 창원 가는 거지 바로.
예.
부산에서 창원은 한 3, 40분 걸리나?
1시간.
<laughs> 1시간 동안. <laughs> 아, 저 우리 매입 팀장님께서 또 미리 KTX를 안 끊어 놓으셔가지고 수원에서 서울 갔다가 서울에서 KTX 한번 놓쳐서 <laughs> 거기서만 한 2시간 넘게 있고, 그리고 지금 이제 부산 왔는데 또 1시간을 가야 된다고 하네요. 정말 행복합니다. <laughs>
정말 마법 같은.